자, 항상 같이 소통 신경 써주세요.
네.
네.
화이팅.
네.
네.
이속.
이속 틀라고요?
아니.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 아, 아니다. 힐 밴 아니다.
겐트 상대.
오케이. 우리 원숭이 잔다.
나 수면 맞죠?
힐 밴으로 빨게요 이거 들어오면은.
겐트야.
들어온다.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 아나 교환 받아, 교환 받아, 교환 받아, 교환 받아. 나이스, 나이스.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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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소, 루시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형 나이스.
겐지도 필, 겐지.
네, 역행 빠진 거.
오케이. 쟤네 궁 많이 가지고 있는 거 윈스턴 궁 하나 있겠다. 아, 이거 윈스턴 궁 제일 빨리 찰 거예요 아마.
흰방으로
오른쪽 흰방 옵니다.
흰방 오는 거 확인. 트레이서 한 대. 이거 붙을게요. 쟤네 힐 밴각 안 줄게요 시시미님.
네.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야야, 뒤에 트레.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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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앞으로 지르자 이거, 앞으로 지르자 이거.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괜찮아, 괜찮아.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겐지필, 겐지필.
겐지 피일이래. 거점에 윈스턴 트레, 거점에 윈스턴 트레, 거점 윈스턴 트레, 윈트레, 윈트레, 윈트레. 비빌 수 있나? 아이, 까비, 까비, 까비. 쟤 나노 용검 도는 턴이에요. 나노 용검. 이제 이속이랑 뽑아 끼고. 이게 복도에서 올 수도 있으니까 미리 볼륨 키고 대결 준비. 오겠다, 오겠다, 쟤네. 오겠다. 나이스.
아, 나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말카니 천천히.
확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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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시지미랑 저를 갈렸어요. 트레 졌어, 트레 졌어. 하나, 둘, 셋.
겐지, 겐지.
겐지 반사 빠진 거, 반사 빠진 거.
겐지, 겐지 필.
까비, 까비. 아, 나 이거 나눠주고 갔어야 됐는데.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쟤네 비트 빠졌고.
못 받아. 윈스 비트 못 받아.
이거 이번에 포커싱, 포커싱 외쳐. Focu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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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cusing 외쳐.
루시오 보는 중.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아, 나 루시 못 봐.
루시오 짤, 루시오 짤.
나 죽었다.
원숭이 보는 중, 원숭이.
저도 원숭이.
아, 나 깔려 죽었다.
트레 보는 중.
이거 좀 나와줄 수 있나? 오른쪽으로?
나노 용검 빠졌고.
얘네 나노 겐지 빠져.
나노 겐지에 윈스.
나노 겐지에다가 윈스궁에다가 비트 빠졌어.
비트도.
오케이.
펄스 한 개 있어, 펄스.
이러면은 나노 윈스로 가자. 나노 윈스에다가 상대 뒤쪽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케어가네. 다리로 가자. 저 이러면은 말카니 저 나노 가능해요?
전멸 채우고, 전멸 채우고.
오케이, 전멸 채우고 가능? 오케이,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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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나 보자, 아나 보자.
아, 까비. 아, 쏘리. 나 이거 힐 밴 맞았어. 교환 봐야 될 것 같은데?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그냥 보는 중, 그냥 보는 중.
원숭이 반피, 원숭이 반피.
원숭이 보재, 원숭이 보재. 원숭이 궁 없는 애야. 원숭이 궁 없는 애야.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중.
나이스. 거점 먹으면서 나이스. 루시였어. 나이스.
겐지 개피. 겐지 반.
겐지, 겐지, 겐지.
핀니 도와주러 갈게요.
진짜?
나이스. 쟤네 궁 빠지는 거, 쟤네 용검 한 번 더 돌아요. 쟤네 나노 용검 한 번 더 돌 거고. 펄스에다가 나노 용검에 윈궁. 쟤네 궁 4개 가지고 있는 턴. 우리 이러면은 네.
변수 봐야 될 것 같은데.
흰방 온다, 흰방.
트레이서 왼쪽에.
수면총 빠졌어.
수면 빠졌는데? 가볼래, 가볼래 이거?
가가가가가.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
겐지랑 루시오 보는 중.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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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아.
외곽에.
저 힐 밴이에요?
루시오 빠졌고. 겐지 보는 중. 겐지 보는
우리 맥크리 케어, 맥크리 케어.
가자 가자 가자.
겐지 짤.
네, 펄스 하나 빠졌어요. 저 이러면 도는 거 나노랑 윈공은 확실하게 돌겠다.
루시오 반.
용공은 모르겠어요.
네, 나는
말칸이 앞에서 이거 윈스 나노 차징 가능?
오케이 오케이.
이거 우리 돌려야 될 것 같은데 흰방 오면.
지금 흰방이야. 이거 쟤네 방 올 때 지르자 이거.
루전이 힐 밴 갖고 지르자 한번.
트레 한번
가보자. 먼저 가보자. 먼저 가야 돼. 먼저 가야 돼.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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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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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힐 밴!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시필 루시필.
진짜.
뒤에 겐지 용검 빠진 거, 겐지 용검 빠진 거, 겐지 용검 빠진 거, 겐지 용검 빠진 거.
아나필 아나필 펑신이 아나필 아나필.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야, 인공 있어 인공 있어.
윈고 솔 쓰면서 해야 돼.
이거 윈공 키면서 윈공 키면서.
쓰면서 해야 돼.
비타 아깝다.
어, 차는데.
자, 비빌게요. 나노 빠짐, 나노 빠짐, 나노 빠짐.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여러분 되게 잘하셨어요.
네.
지긴 했는데 팀적인 움직임이 훨씬 좋았고 지금 느낌 그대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개인 실수만 조금 줄여주세요, 다들.
네, 알겠습니다.
넵.
자리 불리하면 한 템포 빨았다가 저희 힐 밴으로 가요.
얘네 맥크리.
오케이.
루시필 루시필. 이거 얘네 늦는데? 다리 먹자 이거 미리.
오케이.
이거 앞에 밀자 좀.
겐지 노이 겐지 노이.
하나 빠진 거.
힐 밴만 막아주세요. 힐 밴만.
저 지금 힐 밴 가능해요 계속. 말카님 템포 잡고 밀고 싶으면 밀고.
이거 오른쪽 지를 수 있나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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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되나? 하나
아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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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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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립 하나 고립.
아, 쏘리. 내가 죽었다 이거. 힐 밴이 막혔어요. 쏘리.
할만한데?
라시 아 라인필 라인필.
포커싱 외쳐보자. 포커싱 외쳐봐. 포커싱 외쳐봐. 포커싱 외쳐봐.
겐지 필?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 쏘리. 아.
기다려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오케이.
가자.
고고고.
라인 치는 중.
Heal ban heal ban!
라인필.
가보자.
라인 힐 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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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겐지 겐지 용검 겐지 용검. 겐지 피해야 돼 겐지 피해야 돼.
까비 까비 까비. 교환 볼 수 있나? 겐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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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원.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벌써 차네.
교환 보자 교환 보자.
이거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원 맥크리원.
맥크리 보는 중.
맥크리 맥크리원. 아나한테 1 받는다.
겐지공 빠지고.
쟤네 석양도 빠졌어요.
겐지궁만 빠졌어요.
쟤네 이러면은 망치에 나노예요. 망치에 나노 비트. 망치 나노 비트.
응.
이러면은 말카디네 망치 신경 써주시고 우리 망치 막은 다음에 리퍼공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석양으로 자리 밀자 석양으로.
이속 리퍼공 갈 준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자리 밀자 자리 밀자.
케어 준비.
아, 못 봤어.
아이고 뒤에 다 내렸다.
너무 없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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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까비. 이거 겐지 해볼게요 저.
오케이 오케이.
겐지 노이 겐지 노이.
오케이 우리 망치로 갈 준비. 이속 망치.
나이스. 앞으로 밀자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라인 라인 라인.
같이 와 같이 와 같이 와.
맥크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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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원.
루시원 루시원.
왼쪽에 아나 왼쪽에 아나 뒤에 아나 뒤에 아나 뒤에 아나. 겐지 겐지.
오케이 겐지원 겐지원 겐지 혼자 잡자 저거 잡자 저거. 오케이. 우리 지금 공 빠진 거 망치 하나죠? 쟤네 이러면은 가지고 있는 거.
이거 일루전님 숨어있다가 힐 밴 노려보실래요?
네 그럴 거예요. 그럴게요. 이거 나노 가지고 있거든요. 이거 나노 맥크리로 쭉 밀어도 돼. 우리 굴렁쇠 맥크리 가자 이거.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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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속 이속 이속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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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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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라인 필.
야, 맥크리 뒤 도는 거, 맥크리 뒤 도는 거.
저 맞아요, 저 맞아요. 교환 봐야 돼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Nice nice nice. 루시오 하나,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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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루시 필?
나이스. 아나 조심, 아나 조심.
힐러 없어.
힐러 없어요. 뒤로 쭉 빠져야 됨.
피가 없어.
쟤네 이제 용검 들어와요. 100% 용검 들어옴. 이속이랑 그 비트 쓸 준비. 꼭 준비하고.
예, 아, 예, 마이카니 방패.
어,
라인 지었어. 돌진 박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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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이베 다이베. 전부 다이베 전부 다이베. 비트 쓰고 해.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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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맥크리 이겨 맥크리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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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랑 맥크리 이겨 아나랑 맥크리 이겨.
1번 1번 1번.
나이스. 오케이, 용검 맥크리 공 확인. 쟤네 그러면 망치 돌고.
너머의 라인 루시우.
점에 라인 루시 확인.
예, 뭐 일단 뭐 해봐요.
Heal ban heal ban 둘 다 heal ban 둘 다 heal ban. 아 sorry. 점에 맥크리 점에 맥크리 점에 맥크리 조심 점에 맥크리 조심 점에 맥크리 조심.
오케이 오케이, 저번에
아.
75킬 먹음. 이거 살짝 뒤로 뺄 수 있나?
뺐다가 막던가요.
말까님?
제가 트레를 비벼 이렇게 비빌 수 있.
아.
괜히 지어놨어. 하나 둘 셋.
거점 터치.
아나원 아나원 아나원. 아.
루시오 보긴 하고 싶은데.
우리 라인 가.
망치 있다 우리.
오케이, 뒤 맥크리 돈다 뒤 맥크리 돈다.
맥크리 맥크리 뒤에 맥크리.
아 까비
아, 망치.
아, 망치.
아니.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
오케이.
괜찮아요. 저희 처음에 러쉬 조합이었잖아요.
네네네.
네.
대치 시간이 너무 길어요. 저희 선템포 잡고 쭉 치고 나와서 상대방한테 그 숨 돌릴 틈을 주면 안 되는데 후반에 시간을 너무 주니까 상대방도 너무 예측하기 쉬운 거예요. 아, 얘네 무조건 지르겠다. 딱 여러분 포지션 보면 딱 지르는 포지션 아닌가요?
아, 네, 그쵸.
네, 그 대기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상대방이 너무 눈치채기 쉬웠고 저희 진입하는 과정이나 이제 막 한타 걸리는 시점에서 피해가 좀 많거든요.
네.
그 부분만 조금 조심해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